안녕하셨습니까? 다시 뵙게 되니 참으로 반갑습니다. 오늘은 섬유 근육통에 대해서, 영어로는 Fibromyalgia, 이 Fibromyalgia, 그러니까 섬유 근육통에 대해서 알고 계신 특히 여자분들이 million after million, 수백만이 넘는 분들이 이런 것으로 고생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을 좀 파헤치려고 합니다. 주로 우리 몸에 그 부드러운 조직들이 있는, 어, 부분을, 어, 침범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어, 뇌의 바닥에 깔려, 뇌의 저면에 깔려 있는 근육, 그 다음에 요 목뼈, 척추뼈가 내려가는데 첫 번 부분이 목뼈지요. 거기에 있는, 어, 그 건, 텐돈이죠. 그 다음에 인대, 또 거기에 근육, 이런 것을, 어, 침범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갈비대 있는 뼈, 그 다음에 등뼈, 허리, 엉치, 그 다음에 우리 환두뼈 있는, 어, 우리, 음, 아, 골반 장기의 이 옆부분들, 그 다음에 이 무릎뼈, 무릎뼈의 중간쯤, 뭐 이런 부분들을 주로 많이 involve 하는데요. 의사도 정신이 없습니다. 환자가 오면은요, 차트를 보면은요, 지난번에는 목이 좀 불편하다고 그러고, 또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입이 딱 붙은 거, 자물통으로 잠긴 것처럼 입이 이렇게 하품을 하려고 그러면 여기가, 어, 찢어지는 것 같이 아프다고 그래요. 그 뭐냐면, 아, 악관절, 이 temporomandibular joint라고 악관절이 있습니다. 입을 이렇게 말할 때나 저작할 때나 하품할 때는 더더군다나 릴렉스를 해서 쫙 열려야 되는 여기, 어, 악관절이 딱 자물통으로 채운 것처럼 릴렉스를 안 해주는, 이제 이런 거로부터 시작하는데, 그 통증은 아주 그 불이 나는 것 같고 뭐 송곳으로 쑤시는 것 같고 바늘로 찌르는 것 같고, 그 통증은요, 의사를 찾아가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아, 뭐가 여기가 뭐가 어떻게 됐지, 뼈가 어떻게 됐지, 관절이 어떻게 됐지 이러면서 이제 의사를 찾아갑니다. 그러면, 어, 그냥 대충, 어, 우선 약을 주거나 아니면 섬세한 의사는요, 이제, 어, 검사를 합니다. 무슨 검사를 한 거니? 뭐 속에 이렇게 큰 문제가 될 병은 있는 것 같지 않은데, 하지만 이 섬유 근육통이라는 fibromyalgia라는 어, disorder, 장애를 어, 진단 붙이기 위해서는요, 급한 병이나 뿌리가 있는 어떤 중요한 병들을 다 제거하는 그저 간단한 몇 가지, 뭐 엑스레이를 찍어본다든가 피검사를 한다든가 뭐 소변검사를 한다든가 또 진찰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또렷하게 아주 아, 상세하게 한다든가 뭐 그런 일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사무실에, 의사 사무실에 왔을 적에는요, 어, 또 딴 얘기 하거든요. 지난번에 목이 아프다 그러더니 이제는 또 이, 어, 골반에 이 환도뼈 있는 이 옆구리가 아주 만질 수도 없이 아프고 그리로 눌러서 그리로, 어, 어, 잘 수도 없고 아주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아파서 눈물이 날 정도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잠을 잘 주무십니까? 하고 물어보면 아, 잠 못 자죠. 이렇게 아픈데 어떻게 자요? 그러나 그게 아파서 못 자는 게 아니고요. 본래 이 증후군이요, 불면증을 겸하고 있거든요. 불면증도요, 우리가 그 brain, 음, 뇌파 검사, 이이지라고 하는 뇌파 검사를 하는 거를 환자를 재워놓고요. 그거를 밤새도록 아, 그냥 수없이 그게 그려서 나가게끔 만듭니다. 그러면은 가장 깊은 잠을 이루어야 할 때 스테이지 쓰리나 포, 뭐 가벼운 잠 스테이지 원, 투 같은 거는 그냥 괜찮은데 스테이지 쓰리, 포, 그 다음에 rapid eye movement라고 어, 눈알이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깊은 잠에 들어가는 그런 잠에 들어갈 적에는 잠을 잘 때 생기는 그 뇌파가 있는 게 아니라 깨어 있을 때, 우리가 이렇게 정신세계에서 깨어 있고 이렇게 활동할 때 하는 알파 웨이브가 나오니까 이 사람이 드러누워서 자는 줄 알았지만 깊은 잠을 못 자고 아침이 되니까 얼마나 피곤합니까? 그러니까는 이, 음, 섬유 근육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은요, 불면증을 꼭 겸해요. 그런가 하면은요, 굉장히 의욕이 없고 에너지가, 어, 고갈이 되어 있고 우울증이 있습니다. 웃기도 싫고 말하기도 싫고 얼굴은 인상이 완전히 조금 마스크, 예, 이렇게 expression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우울증 같은 그런 표정과 말씨와 음색과 뭐 이런 거를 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아주 불안초조, 그 다음에 스트레스가 지나쳐서 불안초조, anxiety reaction을 가지고 있고요. 막 이런 거를 다 겸하고, 어, 옵니다. 그런데 그러면 아, 무엇이 이거에, 그리고 그 통증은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진찰하기, 진단을 붙이기가 그렇게 처음에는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많은, 어, 의사나 과학자들이 리서치도 하고 연구를 해봤더니요, 이거는 음, 그 류마티성 어, 질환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음, rheumatoid arthritis, 요즘은 어, 류마티즘을 juvenile rheumatoid arthritis라고 말합니다. 그리고는 어, 류마토이드 관절염, 그러니까 자가 면역 증세를 수반하는 관절염, 이런 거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 이런 것이 많이 오고요. 또 루푸스, 루푸도 자가 면역 증세죠. 그런 것을 어, 진단을 받았거나 아니면 어, 그 family trait, 그 어, 가족력의 어, 어느 부분이 부모, 부모님이나 뭐 사촌이나 뭐 누가 그런 거를 갖고 있는 그런 그, 어, 집안에서 대개는 많이 이런 게 생기고요. 또 보면은 어떤 사람은 캔디다, 예, 항생제를 많이 써가지고 곰팡이에 감염이 되어 있는 분, 아니면 어떤 바이러스를 만성적으로 앓고 있으신 분, 어, 또 기생충을 갖고 있는 분들, 이런 여러 가지가 문제가 되고, 또 병력을 다 하다 보면 수술을 한 일, 그 다음에 자동차 사고 후 또 넘어지신 분, 이래서 몸에 어떤 그, 어, 조직이나 세포들이 많이 다친, 어, 그런 후유증으로 오는 경우도 많고, 음식물에 대한 엘러지, 영양실조, 그 다음에 유난히 냄새에 예민해서 향수 냄새 못 맡고 로션도 그런 냄새 나는 거 못하고, 도회지에 가면은 그 자동차 그 매연에 대한 것에 아주 예민하고 여러 가지로 이렇습니다. 그러면 이런 거를 어떻게 예, 진단을 붙이나? 원인은 또 뭔가? 구체적으로 딱 집어서 원인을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의사나 과학자들이 원인을 모릅니다. 원인을 딱 하나로 규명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내가 말씀한 대로 뭐 여기저기 뭐 감염성 질환이 아, 만성적으로 있다든가, 아, 집안의 내력으로 그런 사람이 있다든가, 또 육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또 어떤 아주 심한 트라우마를 받는, 그러니까 특히 정서장애 이런 것이 꼭 수반을 하면서 아주 정말 죽, 죽고 싶었었다 할 정도의 어떤 그 스트레스를 많이 당한 이런 것들이 그 사람의, 어, 병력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종종 봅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원인을 딱 하나로 이것이 원인입니다, 이렇게 규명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합병증이 있는가? 아니요. 합병증은 없습니다. 이것이 혼자 느닷없이 나타났다 또 느닷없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또 재발하고요. 이래서 생활하는 데 지장이 있고 통증과 어, 불면증 때문에 어, 많이 피곤하고 어, 일상생활에도 제대로 임하지 못할 만큼 에너지가 고갈되어 있고 이런 것들이 문제고, 여자에게 더 많고 그러나 남자도 한 사분의 일 정도는 남자도 이런 거에 아, 앓으시는 분이 많습니다. 오늘 문제는 이 천연치료로는 어떻게 이런 분들을 도울 수 있는가, 거기에 주로 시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 미국의 그 American College of Rheumatology라고요. 그 rheumatology 하면 아까 말씀드린 류마티즘, rheumatoid arthritis, 어, 자가 면역 증세, 그런 모든 것들을 아, 취급하는 아, 그런 그룹들에서 이 fibromyalgia, 그러니까 섬유 근육통에 대하여서는 두 가지의 criteria, 두 가지의 요점을 두고 아, 이것이 아닌가 하고 진단을 붙이기로 했는데, 같은 이런 그 통증이 여기저기 여기저기 움직이면서 하는 이런 통증을 호소하, 산발적인 통증을 호소하기를 거의 한 삼 개월을 어, 이렇게 저렇게 아, 말하는 사람. 그리고 어, 그 아픈 포인트가 있어요. 진찰을 하다 보면은 예를 들면 이렇게 콕 누르면 아야야 그러고 아주 기절을 하는 그런 그 어, 포인트가 있는데요. Tender point라고 아주 그 예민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열여덟 개 중에 열한 개 혹은 아홉 개 이상 되는 사람에게는 아, 역시 섬유 근육통의 아, 이런 질환에 아, 그 진단을 붙입니다. 그 다음에 아, 이런 기능장애가 아니라 기질적인 장애가 있나 하기 위해서 아, 피검사를 하고 또 갑상선 기능 검사도 하고요. 그 다음에 피를 뽑아서 이렇게 세워놓으면요, 이것이 혈청하고 빨간 피톨, 흰 피톨이 이렇게 분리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것이 빨리 혈청이 분리되면은 이거는 어, 어디가 기질적으로 문제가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sed rate라고 해서요, 그거를 또 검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런저런 거는 음, 아, 제거하고 치료에 있어서 이 무서운 통증 때문에 여러 가지 통증을 어, painkiller라고 해서 아스피린과 타이레놀 뭐 그와 같은 그런 어, 통증에 먹는 약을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뭔가 어, 잘 안 되면은 콜티손 계통에 프레드니솔론 뭐 이런 걸 쓰고, 그 다음에 우울증이 심하니까 그것도 아주 미세한 양의 antidepressant, 우울증에 관한 약도 의사가 처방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 경련, seizure, 예, 경련성 질환의 약도 또 써봅니다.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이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부작용이 있고 그렇게 큰 효과를 가져오질 못하고, 예를 들면은 음, 타이레놀이나 에스피린 계통의 통증 약을 먹으면 소화기 장애가 아, 그 다음에 부작용으로 따라온다든가 뭐 여러 가지 그렇게 해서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 보조식품 가운데 이런 게 있습니다. 엠에스엠 들어보셨죠? 어떤 분은? 예, 이게 뭐냐면 methylsulfonyl methane, 유기유황 복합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건 무슨 성분인가? 이건 천연의 영양소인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어, 음식 가운데 신선한 야채, 신선한 과실 뿐만 아니라 해물, 또 해초, 그 다음에 음, 육류, 우유, 이런 그 우리가 먹는 음식 가운데 열을 가하거나 가공하지 않은 식품에는 이게 있습니다. 이 유기유황 복합체는 열에 아주 약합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일을 하느냐? 이거를 먹으면 통증이 경감됩니다. 그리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유기유황 복합체는 우리 몸에서는 무슨 일을 하느냐? 단백질을 아, 합성하는 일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음, 그 단백질을 음, 합성하는데 필수 물질입니다. 그리고 효소를 합성하는데 면역체, antibody를 합성하는데 결체 조직을 합성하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 이게 유기유황 복합체입니다. 우리가 물론 태어나서 부모로부터 아, 받는 것이 있는데 그때부터 적게 받고 태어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 우리 삶의 중반 삼십오 세 정도 그렇게 되면은 벌써 결핍증이 옵니다. 그리고 빗물을 받은 이런 과실이나 야채는 충분한 그 양이 있고 우리가 열을 가하지 않고 신선하게 어, 먹으면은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지만 빗물이 아닌 우물물로다가 음, 야채를 재배했다든가 또 열을 가했거나 이런 열 처리를 한 음식에는 이게 다 파괴가 돼서 별로 없습니다. 아주 미량 남았을까 하는 정도라고 그렇게 문헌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또, 어, 우리 머리카락, 손톱, 발톱에 아주 꼭 필요한 영양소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치유 효과로서는 류마티스성 관절염, 네, 느닷없이 아프고 얼굴이 창백하고 뭐 그런 체질을 가지신 분이요. 그 다음에, 어, 이 퇴행성 관절염, 그 다음에, 어, 척추에, 어, 모든 그 관절염성 병변이 온 것들, 그 다음에 오십견, 육십견 이런 그, 아, 인대염, 어, 그 다음에 만성 대장염, 근육통, 그 다음에, 음, 여러 가지 이런 그, 어, 그 다음에, 어, 자가 면역 증세로 인한 루푸스, 그 다음에 scleroderma라고 해서 이렇게, 어, 피부가요, 목덜미라든가 무릎이라든가 뭐 이런 데가 꼭 가죽같이 두껍고 뻣뻣하게 되는 그, 어, 공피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도 이것이 부족하면은, 어, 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이런, 그 다음 백 페인, 예, 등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이런데 위산 과다, 아, 그 다음에 밤에 코 구, 코를 심히 구시는 분, 음식물에 대한 엘러지, 또 이 꽃가루나 이런 pollen에 대한 엘러지, 그 다음에 또 그런 거를 좋게 하고 에너지 레벨, 네, 활기차게 만들기 때문에 이거를, 음, 별명으로는 젊음의 활력소라고도 우리가 말을 합니다. 이런, 이런 거를 하는데 이 엠에스엠이라는 Miracle of 엠에스엠이라는 조그만 속책자가 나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건강식품점이나 어디면 구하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거기에는요, 이거를 먹고 섬유, 근육통, 이 fibromyalgia로 고생하신 분들이 그 통증에서 벗어난 그런 경험담들을 많이 해 놓으셨더라고요. 대단히, 어, 참, 어, 좋은, 어, 보조식품이고 또 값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어디에서 주로 우리가 추출해내서, 어, 보조식품으로 나오느냐 하면 아마존 같은 늪에 모든 것이 섞어 있는 그런 데에 그 물에서, 음, 저온 처리를 해서 추출해낸다고 하는데 생김새는 딱 소금 비슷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영양실조, 영양실조를 적지 않게, 아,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항생제를 많이 쓴 어, 병력이 있으신 분들에게 어, 이 캔디다, 일종의 곰팡이죠. 그것이 만성적으로 몸에 있어가지고 몸의 이 균형이 깨어져서 어, 오지 않나도 어떤 분에겐 치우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분에게는 어, 유산균, 예, 그거를 꾸준히 드리면 또 유익하고요. 그 다음에 음, 항산화제로서 모든 비타민이나 광물질 이런 것들이 대단히 어, 그 영양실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유익을 얻고 있고요. B complex 이런 거, 또 광물질 뭐 여러 가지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거는 뭐를 말해주느냐 하면요. 정제된 흰쌀 흰밀가루에는 그, 어, 전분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신진대사를 해서 에너지를 만들 때에 꼭 필요한 그 촉매 작용을 하는 비타민 종류, 광물질 종류 이런 것이 꼭 같이 짝을 맞춰서 균형 잡히게 들어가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하나의 세포는 어, 거의 우리 몸의 세포는 sixty trillion, 예, 그렇게 우주의 천문학적 숫자로 있는데 이 하나하나가 다 어, 서로 연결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각자가 다 독립되어 있어서 우리 간장이 하나의 생명의 장기로서 공장과 같이 온갖 일을 다 해주는 것처럼 세포 하나하나 속에는 그 자체가 신진대사를 하면서 미토콘드리아에서 당이 들어가고 산소가 들어가면은 이때의 에너지 에이티피를 당 한 입자가 서른여덟 개의 에이티피라는 에너지를 방출을 해낼 때에 필요한 촉매가 특히 비타민, 그 다음에 광물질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또 효소가 필요합니다. 효소는 아까 말씀드렸죠. 이 엠에스엠, 유기유황 복합체가 간에 있어야 이것들이 공급되면서 간에서나 아니면은 세포 자체 내에서 필요한 효소를 만들어내서 아, 제일 미소한 단위로서는 우리 몸의 전체로 볼 때는 내적으로 볼 때 신진대사하지만 하나하나의 세포 안에서 신진대사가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에너지가 방출되면서 우리가 활기차게 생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필수 지방산, 나쁜 지방은 우리가 많이 들어와 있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병을 일으키고 여러 가지로 순환이 막히게끔 만드는데 우리가 어떤 때는 보면은요, 통증은 순환이 막혔을 때 통증이 옵니다.
네, 이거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것이 다 순환이 돼야 되는데 필수 지방산은 이런 막힌 것을 다 풀어주면서 유화를 시키고 그, 어, 아주 부드럽게 흐름, 플로우, 그러니까 아주 그 부드럽게 그 흐름을 도와주지만 이런 어, 불포화 지방이라든가 육식에서 오는 여러 가지 우리 몸의 노폐물도 우리의 순환을 막고 길을 다 막고 있는데, 더더군다나 육식을 하시는 분들은 어, 그 동물의 살에 그 남아있는 노폐물이 그대로 육식하고 함께 우리 몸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문제고요. 그 다음에 햇빛의 노출이 부족하니까 어, 세로토닌도 부족하고 멜라토닌도 부족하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있어서 antioxidant, 항산화제를 그것도 아주 그 활성도가 높은 그런 거를 씀으로써 상당히 이런 그 증세가 호전되는 것을 우리가 아, 임상적으로 꽤 경험을 합니다. 저는 뭐 리서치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아, 모르지만은 아, 환자들에게서 이렇게 일대일로 상담하고 할 때 보면은 그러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 소나무 소 껍질에서 추출해낸 항산화제는 아, 상품화되어 있는 것이 피크노제놀인데 이것은 아, 비타민 C의 한 오십 배의 활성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워낙 기운이 없어서 에너지의 고갈을 호소하기 때문에 Siberian ginseng, eleuthero라든가 이거는 우리 Korean ginseng이나 Chinese ginseng 같은 흥분제는 없이 tonics, 기를 어, 북돋아주고 에너지에 고갈된 것을 조금 붙들어주는 그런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사용을 하고요. 그러니까 그 case by case, 환자마다 약간씩 양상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어, 조금 다르게 그렇게 아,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A, 그 다음에 비타민 C, 요전에 말씀드렸죠? 다시 반복합니다. 우리 혈중에 우리가 보조식품으로 비타민 C를 먹었을 적에 우리 혈중에 비타민 C는 충분하고 또 너무 많기 때문에 그대로 소변으로 배설이 됩니다. 하지만 세포 하나하나 세포 안에 비타민 C의 결핍증이 와 있으면 신진대사에 대단히 문제가 되고, 여기에서 그 계속 신진대사의 찌꺼기로 생기는 유해산소, free radical, 이거를 제거하는 것이 아주 신속해야 되고 비타민 C가 그 일을 대단히 잘 해주는 항산화 중에 하나고, 비타민 C도 혼자는 못합니다. 비타민 C, 비타민 A, 그 다음 비타민 E, 이 세 가지가 같이 들어갈 때 아주 어, 유효하게, 유효성 있게 어, 그 유해 산소를 제거해 줌으로써 세포 안에서 에너지를 어, 만들어내는데 조금 더 장애가 없는, 그러니까 그런 것 중에는 과일에서는 대표적인 것이 복숭아고, 그 다음에 야채에서는 대표적인 것이 음, 그 양배추입니다. 그리고 안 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자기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영 아니다 이 증세가, 그러면은 그 음식에 과민성이 생겨서 그렇기 때문에 그 음식을 제거해 놨다가 한 삼 개월 후에 다시, 어, 한 닷새를 매일같이, 어, 또 해봐서 그런 증세가 안 생기면은 그거는, 어, 과민성 생긴 것이 다 치료된 것이고 없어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계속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 해야 할 거는 이 육류라든가, 어, 아, 이 우유계통, 모든 우유계통, 치즈, 그 다음에 케이크니 뭐 이런 푸딩이니 이런 많은 것들은, 어, 이런 체질에는 맞지 않는다는 것이 전무드로, 아, 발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지 말아야 할 거는 카페인, 모든 카페인이 들어간 소프트 드링크나 커피, 홍차, 알코올분, 그 다음에 정제한 설탕, 아니요, 정제하지 않은 생설탕, 예를 들면 turbinado sugar도 아니고 메이플 시럽 아닙니다. 허니도 아니고 이런 그 농축된 당분에 대하여 조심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면은 이, 어, 피곤증이 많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채식을 하시는 분은 반드시 콩 종류나 그 외에 단백질이 될 수 있는 씨앗이나 견과류를 지혜롭게 곁들여서 단백질이 충분히, 어, 몸에 들어와서 이 우리가 늘 사용하면은 모든 소프트 티슈, 그러니까는 섬유질인 그 섬유질에 우리 몸에는 무슨 서-, 세포냐 하면은 connective tissue라고 해서 결체 조직입니다. 여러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수술을 하고 나면은 그것이 아물어드는 데는 상처 세포가 있죠. 그거는 바로 이 파이버, 이 섬유질, 이 결체 조직, connective tissue라는 이 결체 조직이 와서 짜깁기를 해줘서 우리 몸이, 어, 여며지는 것입니다. 이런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세심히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불면증을 일으키는 늦은 저녁이라든가 과식이라든가 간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음, 잠의 습관을, 어, 열두 시가 한으로 아니면 새벽 한 시, 두 시에 주무신다든가 이런 것들은 대단히 우리 몸을 혹사시키는 것으로서 우리가 이러한 섬유 근육, 음, 통이라는 이 fibromyalgia를 어, 극복하고 그런 체질에서 벗어나고 또 그런 체질이 되지 않게끔 예방을 하는 데는요, 반드시 제가 일찍이 말씀드린 우리의 그, 음, 건강 법칙 여덟 가지 속에 우리가, 어, 이런 것을 다 극복하는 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매일같이 운동하는 거, 그 다음에 가능하면 채식하는 거, 제 시간에 자고 제 시간에 일어나는 규칙생활, 물을 충분히 먹어서 독소를 배설시키는 일, 뭐 해가지고 많이 있는데 또 이모저모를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